고난을 받으라 그랬죠. 예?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복음은 십자가 하나님의 독생자가 죽음으로 이루어졌고, 이 많은 주님의 일꾼들이, 사도들이 죽기까지 함으로써 피를 흘림으로 복음이 전해졌고, 이 복음은 마지막까지 많은 고난과 희생을 통해서 전해집니다. 주님의 그 보배로운 피를 흘려서 완성하신 이 복음이 전해지는 데는 많은 주님의 일꾼들의 또 피가 흘려지고 눈물과 땀이 뿌리져야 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다. 눈물도 흘리고 땀도 흘리고 피도 흘리고, 그래야만 이 열매가 맺힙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고난 중에 전해집니다. 바울 사도는 말하기를 내가 많은 싸움 중에 이 복음을 전했노라. 예, 죽기까지 싸우는 그 투쟁으로 복음이 전해지는데, 우리는 편안하게 살면서 뭐 어떻게 복음 전하겠어요? 말로만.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는 주의 군사되리. 그렇죠. 다른 사람 어찌든지. 예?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 싸울 때에 나 어찌할라 간데서 편히 쉬리요. 다른 군사는 피 흘리면서 나가 싸우는데 후방에서는 댄스하고 술 마시고, 그 전쟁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게? 예? 주님의 일꾼들은, 예, 죽기까지 피 흘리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우리는 편안하게, 예, 이 복음은 편안하게 전해지는 게 아닙니다. 최근에, 예, 지금 한국의 우리 교회가 178개입니다. 해외는 교회가 자꾸 늘어나지만은 적어도 187개 이상 교회가 해외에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교회가 더 많습니다. 활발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많은 싸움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희생이 있습니다. 예. 해외 나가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들 아주 죽을 각오를 하고, 예, 아주 죽을 각오를 하고 가서 전하는 거예요. 특별히 어려운 지역에서 뭐라 하냐면 나는 그에다가 뼈를 묻을 각오를 하고 갔다 그래요. 예. 돌아올 교각을 잘라버리고 그냥, 예, 복음을, 예, 들고 그냥 죽기까지 하기 위해서 온 가족들이 갔어요. 앞으로도 계속 나갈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기도하고 그걸 위해서 우리도 같이 참여하고 우리도 그 희생과 고난에 같이 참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마지막 예수님의 부탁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이건 주님의 엄숙한 명령입니다. 시편 118편 17절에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그리스도인이 죽지 않고 이 세상에 살아있는 이유가 뭡니까? 목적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아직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모든 걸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모든 걸 다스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지금 지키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해서 우리의 죄를 위한 속죄제물 되시고 우리 영혼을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을 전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여호와의 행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있을 이유가 뭐예요? 그걸 위해서. 그 이유가 없으면 우리는 빨리 가는 게 낫습니다. 그렇잖아요? 뭘 빌빌 그렇게 살아. 예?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그 복음 전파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이 내가 할 수 있는 고난과 희생이 있습니다. 왜 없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은 고난과 희생을 지불하면 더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이 복음의 역사는 예수님의 피 플러스 예수님의 하나님의 독생자 죽음과 흘리신 그 보혈 보태기, 성도들의 희생과 고난, 그 다음에 결과는 구원의 역사입니다. 꼭 고난과 희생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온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을 전하세요. 그렇죠.